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해 일자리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대한민국 중장년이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희망찬 자리를 설계하고 지원하는 곳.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활기찬 자리. 바로 중장년의 일자리를 지원하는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100세 시대, 고령화 사회로 인해서 중장년층의 고용이 점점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는 대한민국의 모든 중장년의 밝은 미래를 위해 종합전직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재직자와 퇴직 예정자, 그리고 구직자까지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며 전국 각 지역센터에서 1대1 상담은 물론 각 상황에 맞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는 나의 생애 조망하기, 직업 역량 도출하기, 경력 대안 개발하기, 평생 경력 계획 수립하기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으로 나뉘어 진행되며 상황에 따라 건강, 재무, 여가 등의 교육도 받을 수 있어 보다 체계적으로 제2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기업 내에서 퇴직을 앞두고 경력 전환이나 재취업을 고민하고 있다면 전직스쿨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전직스쿨 프로그램은 기업 단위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며 참여자의 직종, 직무, 연령 특성을 고려해 4시간에서 18시간 내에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퇴직에 따른 변화 관리, 자기를 돌아보고 탐색해보는 시간, 자신만의 경력 목표를 설정해보고 구직 전략과 함께 가상 면접을 통해 구직 기술을 습득해보고 중장년의 다양한 직업 세계와 다양한 고용복지 서비스, 그리고 재무, 건강관리에 대한 지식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퇴직 이후 빠른 시일 내에 재취업을 하거나 창업 등을 통해서 제2의 인생을 준비하고 싶다면 재도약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재도약 프로그램은 참여자의 취업 역량을 높이고 성공적인 재취업을 도와주는 맞춤형 종합 솔루션입니다.
먼저 적성과 역량에 맞는 취업 전략을 세우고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온라인 지원 전략, 면접 시뮬레이션을 통한 코칭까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은퇴 시기는 정해져 있지만 인생에서의 은퇴 시기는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경력이란 결코 그냥 지나가 버린 시간이 아닙니다. 능숙함과 노련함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지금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 중장년의 힘을 보여주세요. 앞으로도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는 언제나 당신 곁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